시편은 시와 노래를 모아놓은 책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와 노래를 담고 있습니다. 시편을 히브리어로 테일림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찬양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말 성경은 시 모음집이라는 뜻으로 시편이라 번역하였습니다. 전체 백오십 편의 시 중에서 다윗이 칠십오 개의 시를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삽이 지은 시가 열두 개, 고라의 자손이 지은 시가 열 개입니다. 그 밖에 다른 시들은 솔로몬, 모세, 에스라인 헤만, 에스라인 에단이 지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백오십 편의 시 중에서 오십 개는 저자가 누구인지 뚜렷하게 밝혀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승에 따르면 에스라가 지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각 시편의 저자들은 자신들의 삶 속에서 만난 하나님을 아름다운 시와 노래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쓰여진 시편은 모세가 쓴 시편 구십 편입니다. 주전 천사백오 년경입니다. 다윗의 시들은 주전 천이십 년부터 구백칠십오 년 사이에 쓰여진 것으로 알려져 있고 아삽의 시도 다윗과 동시대의 것으로 간주됩니다. 가장 마지막에 쓴 시편은 시편 백삼십칠 편입니다. 주전 오 세기에 쓰여졌습니다. 시편은 모세부터 에스라까지 약 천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쓰여졌고 이후에 편집을 거쳐 완성된 책입니다. 시편은 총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권은 인간의 행복과 타락, 그리고 회복에 대한 내용이고 제이 권은 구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삼 권은 예배와 성전에 관한 내용이고 제사 권은 광야 생활에 대한 내용입니다. 끝으로 제오 권은 말씀에 대한 것입니다. 이렇게 시편은 다섯 권이 각각 다른 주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시편에 모세 오경과 같은 권위를 주기 위해 이렇게 편집한 것으로 보입니다. 각 권의 주제가 모세 오경의 책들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행복과 타락, 회복을 다룬 제일 권은 창세기와 연결됩니다. 구원을 다루고 있는 제이 권은 출애굽기와 연결됩니다. 예배와 성전을 다루고 있는 제삼 권은 레위기와 연결되고 광야 생활을 다루고 있는 제사 권은 민수기와 연결됩니다. 말씀을 주제로 한 제오 권은 신명기의 내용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시편 일 편과 이 편은 시편 백오십 편 전체를 열어주는 아주 중요한 시입니다. 시편 일 편에는 두 길이 나오는데 두 길은 전혀 다른 길입니다. 복 있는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길을 인정하십니다. 하지만 악인의 길은 그렇지 않아서 바람이 나는 겨와 같고 결국 망하는 길이 됩니다. 우리는 시편 일 편을 통해 무엇이 복된 삶인지 보게 됩니다. 말씀이 가르쳐주는 길을 따르고 말씀에 이끌리고 말씀이 기준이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복 있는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한편 시편 이 편은 사무엘하 칠 장에서 하나님이 다윗 왕에게 주신 언약을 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즉 메시아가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악을 물리친다는 내용입니다.
시편 이 편 마지막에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복이 있다고 마무리하면서 시편 일 편 일 절에 나오는 복 있는 사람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며 또한 여호와께 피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시편 전체의 서론에 해당하는 시편 일, 이 편은 시편이 어떤 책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은 율법을 지키고 메시아의 나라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드리는 기도이며 찬송입니다. 시편 백오십 편 전체를 유형별로 나누면 여러 유형으로 분류됩니다. 찬양시, 탄식시, 감사시, 신뢰시, 저주시, 지혜시, 왕권시, 제왕시, 시온시, 회고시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찬양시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을 담은 시로서 보통 삼 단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찬양하라는 부름으로 시작해서 찬양의 근거를 설명하고 찬양하라는 재요청으로 마무리됩니다. 찬양시의 예로 백십칠 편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은 찬양의 부름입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 다음 이 절 앞부분은 찬양의 이유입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절 마지막 할렐루야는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다시 한번 명령하고 있습니다. 탄식시는 시편에서 가장 많은 유형의 시로서 곤경에 처한 시인이 탄식하며 도움을 구하는 시입니다. 대부분의 탄식시는 부름과 호소로 시작합니다. 단순한 넋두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을 묘사하는 탄식이 있습니다. 탄식에 이어서 죄를 고백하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확신과 신뢰입니다. 하나님의 응답과 구원을 확신하며 신뢰를 표현합니다. 마지막에는 서원을 하거나 찬양을 드리며 시를 마칩니다. 시편 십삼 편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일 절은 부름과 호소입니다. 그리고 이 절은 탄식입니다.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근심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을 묘사합니다. 삼 절과 사 절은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오 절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고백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마지막 육 절은 하나님을 찬송하며 시를 마치고 있습니다. 감사시는 찬양시와 마찬가지로 삼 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감사를 표현하고 감사의 이유를 설명한 다음 또다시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는 구조입니다. 신뢰시와 저주시는 탄식시와 구조가 비슷하지만 내용면에서 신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한다는 내용이 중심 주제가 됩니다. 저주시는 원수를 향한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요청합니다.
그 밖에 다른 시편은 주제에 따라 지혜시, 왕권시, 재앙시, 시온시, 회고시로 분류가 됩니다. 지혜시는 잠언, 전도서와 같은 지혜서가 다루는 내용을 다루면서 의인과 악인을 대비시킵니다. 왕권시는 하나님을 왕으로 표현하거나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선언이 나타나는 시입니다. 성도님들은 이십사 편 구 절 말씀을 잘 아실 것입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이십사 편은 대표적인 왕권시입니다. 이어서 재앙시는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움받은 이스라엘 왕을 칭송하는 시편입니다. 재앙시는 즉위식 등의 행사에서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시온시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기리는 시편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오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시온시에는 이렇게 예루살렘이 꼭 등장합니다. 마지막으로 회고시는 이스라엘의 과거 역사를 다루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념하며 찬양하는 시편입니다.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서 출애굽 사건을 언급하고 아브라함까지 언급하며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시편을 읽는 일 차적인 수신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궁극적으로 시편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시편을 통해 내 삶의 모든 영역에 말씀을 가져오고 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여러분은 악인들의 길에 들어서지 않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시편을 통독하는 것도 좋지만 더 좋은 것은 시간 시간 기도하는 것처럼 말씀을 읽어 내려가실 때 큰 은혜가 되는 책입니다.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시편을 꼭 가까이 두시길 바랍니다. 시편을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시다면 렛츠 통독 시편을 누르고 시편 전체를 직접 읽어보시기 바랍니다.